드디어 2월 3일 예비창업패키지, 초기창업패키지 공고가 뜹니다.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이번에 예비창업패키지 모집 정원이 20% 내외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작년과 금년 예산을 비교해보면 예비창업 패키지는 22%, 초기창업 패키지는 17%나 감소했습니다. 작년 서울이 15대 1, 경기가 10대 1이었는데 아마 금년에 그거보다 최소 5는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혹시 이번에 처음 도전하는 분 계신가요? 작년에 탈락했던 경험이 있나요? 사업계획서 등 문서 작성이 서툰가요? 이런 분들이라면 이번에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추천합니다. 유튜브에서 위너스랩 TV를 검색하세요. 국내 최대 500개 이상의 무료 영상이 있습니다.
Wow.
2020년부터 2024년까지 누적 90명 이상, 누적 45억 원 이상의 최종 합격 실적을 자랑합니다. 단순히 사업계획서를 잘 쓰는 것이 중요하진 않습니다. 내 전문성과 경쟁력을 파악하고 성공 확률을 높여야 합니다. 2월 4일 화요일 밤 8시부터 금년 정부지원사업 성공을 위한 무료 특강을 시작합니다. 참여하실 분은 아래 주소로 메일 주세요.